자, 설명 드려가겠습니다. 여기 있죠. 여기가 이제 끝에 시야에 걸쳐야 하고요. 그리고 몸은 여기 팔이 여기에 닿아야 합니다. 이렇게 해서 하시면은 문을 이렇게 열으실 수 있습니다. 다시 여기서 이 각도, 예, 다시 여기 각도, 이 각도, 다시 여, 여기 이 각도, 예, 여기, 여기 걸치는 게 핵심이고요. 팔이 여기 닿는다는 느낌으로. 지금 보시면은, 예, 팔이 지금 여기 닿죠. 예, 타일, 지금 타일까지 닿잖아요. 타일까지 닿으면 더 좋습니다. 그리고 나서 이 각도, 그리고 탁 하면 열립니다. 오케이. 예, 지금 보시면 어깨가, 이 어깨 이 가방 라인이 여기 딱 일직선 되잖아요. 뭐 이 정도, 이거보다 좀 덜 닿아도 되긴 하는데 어쨌거나 어깨가 여-, 여기 닿는다는 느낌으로 자리를 잡아주시고, 그리고 이걸 이 정도 틀어주세요. 그리고 나서 문을 탁 열어주시면, 네, 백발백중. 자, 일단 전면을 봤을 때 이제 어깨가 지금 딱 저기 가운데 지나서 딱 넘었죠. 그리고 나서 이 각도를 여기 이렇게 딱 틀어서 맞춰주시면은 탁! One shot one kill. 네, 이렇게 해서 이 정도 각도 틀어서 투. 예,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제 물건 훔치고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